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꿈을 향해 달리는 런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십 킬로미터, 올해 마지막 십 킬로미터 대회 뛰러 왔습니다. 그래서 서울 YTN 투어 마라톤이고요. 어, 현재 일곱 시 오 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한 시간 전에 도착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이면은, 어, 물품 보관소, 어, 물품을 지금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고글을 벗고 있죠. 어, 고글을 벗고 있는 이유는 <laughs> 지금 어, 이미 좀 어두워요. 화면상은 좀 밝게 보이는데 고글 끼니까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 좀 못 뛴 것을 좀 만회해서 뛰어보고자 합니다. 파이팅! 자, 이제 몸을 풀 건데요. 자, 오늘은 신발을 어제 이어서, 어, 어, 에보투 신고 왔습니다. 에보투 신고 왔고, 이거 회원님이 주신 신발인데 어제 이거 신고 피비 세우고 싶었는데 오늘 한번 증명 다시 해보려고 다시 똑같은 신발 신고 왔어요. 이 신발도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연습 때 신던 신발을 이제 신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요 오늘 신발 요게 네 번째 신는 거예요. 그래서 발이 많이 엄청 편해졌어요. 그래서 오늘 요거 신고 이 에보투의 이 신발의 반발력을, 반발력, 반발력과 가벼움을 대회 때 한번 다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최대한 페이스가 맞는 분이 있으면은 그 페이스 맞춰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항상 피비 세운 날 보면은 앞에 기록을 잘 맞췄는데 그걸 보고 아, 내가 초반에 조금 더 빨리 뛰었으면 더 잘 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어서 그 다음 대회 때는 또 오버페이스 걸리고, 오버페이스 걸리면은 그 다음 대회 때는 다시 페이스 조절하고 좀 이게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훈련할 때 템포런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페이스를 잘 유지하는 훈련. 아, 목마기 훈련 때 이제 곧 세 번째 훈련으로 접어드는데 좀 기대가 됩니다. 내년에는 꼭 삼십오 분대 들어가야죠. 십 킬로미터 할 수 있다. 자, 몸풀기 집중해 하겠습니다.
네, 공식 인증 코스를 받은 코스인 만큼 여러분들의 레이스에도 좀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의 목표를 조금 더 크게 외쳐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삼십육 분 사십 초.
아, 여러분들이 말하는 기록대로 꼭 이루시길 바라면서 저희가 A그룹 하프 코스랑 십 킬로미터 코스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오 YTN 서울투어마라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따라해주세요.
오,
Five, four, three, two, one!
사, 쓰리, 투, 원. 자, 출발! 화이팅! 오백 걸지 말고 열심히 해보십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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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화이팅! 아, 누가 누가 심었네. 오늘 삼십육 분 대. 가시죠. 네, 네, 네. 자, 일 킬로미터 삼 분 사십 초 팔 페이스. 예. 아, 좋다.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 이 킬로미터 삼 분 사십 초 동일. 사 킬로미터 삼 분 사십이 초. 오 킬로미터 삼십, 삼 분 사십오 초 십팔 분 이십칠 초 통과.
육 킬로미터 삼 분 오십이 초. 아, 너무 힘들다. 칠 킬로미터 삼 분 오십 초. 세 번 남았다, 세 번. 내죠. 팔 킬로미터 삼 분 사십팔 초. 두 번, 화이팅! 자, 구 킬로미터 삼 분 오십오 초. 다섯. 아. 삼십, 삼십육 분 사십이 초, 십이. 아, 거리 좀 짧았습니다. 피비. 거리 짧은 피비. 찝찝하지만 그래도 공식 기록은 삼십육 분 사십이 초 나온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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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 eclipse with your hands all over me.
찝찝하게 좋네. <laughs>
아, 여기다가 배번호를 대면 나오는 거네요.
네. 찍, 찍으셨나요?
아, 근데 이거 숫자가 지금 잘려가지고.
아, 아.
Like the planets are keeping tempo. Hold on.
어, 너무 춥네요. 자, 올해 십 킬로미터 마지막 때 서울투어 와이티엔 마라톤 잘 뛰고 왔습니다. 자, 기록은 삼십육 분 사십 초. 그래서 원래 오늘 뛰기 전에도 목표 기록이 삼십육 분 사십 초였는데 딱 정확하게 삼십육 분 사십 초를 뛰었습니다.
삼십육 분 사십 초.
그래서 사실상 거리가 조금 짧아서 좀 아쉬웠는데 오늘 초반에 페이스가 정확하게 삼 분 사십 초, 이 킬로미터 삼 분 사십 초 정확하게 페이스를 유지했어요. 그래서 아, 이대로 가보자라고 했는데 아, 십 킬로미터는 중간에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래서 페이스가 조금 무너졌고, 그렇지만 마지막에 또 쥐어짜기를 해서 끝까지 들어오니까 시계에는 삼십육 분 사십이 초가 찍혔습니다. 그래서 공식 기록은 사십 초인데 아, 그래도 올해 마지막 대회를 좀 만족하게 마무리 잘 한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음 주는 하프 코스가 있는데요. 하프 코스를 뛰고 이제 본격적인 목동 마라톤 교실 사십삼 기 동계훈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운데도 열심히 뛰어주신 뛴 러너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겨울 훈련 부상 없이 안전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힘들어. 추워, 추워, 추워. 비비. 집에 가자.
You keep me spinning in your orbit. 'Cause ooh, I swear you got me way up there, cosmic affair. Ooh, I swear.